참외는 자 십이월, 일월 겨울을 지나갑니다. 겨울을 지나가면서 요때 어, 지금 일월 십오일이잖아. 순을 서서히 올려내야 돼요. 그래 있다가 이월, 최종적으로 이월 이십일 그때는 두분리가 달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그죠? 자, 여튼 순을 빼야 돼. 순을 앞전보다 좀 낫긴 나은데 순을 좀 빼야 되고, 방법 없다. 더 이상 달면 안 됩니다. 이해되죠? 못 달아, 못 달아. 자, 우리 순님들이 아, 나와야 돼. 온도가 높아지면 호수가 애매하긴 애매하다만 이걸 줘야 돼. 방법이 없다. 방법이 일 분, 이 분도 괜찮아요. 줘야 돼. 그래야지 아, 토양의 농도가 바뀝니다. 농도가. 자, 계속 곁가지를 빼야 돼요. 곁가지를. 그게 포인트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십육 일입니다. 음, 이제는 계산 나와야 되는데, 자, 아무리 그래도 십 일 안에는 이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곁가지 꽃을 계산해야 돼요. 하, 근데 와, 이 곁가지 다 남겨놨네. 이 참, 이 방법론을 제가 인정을 하는데, 음, 결과물, 결과물을 한번 생각해봐요. 이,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결과물 괜찮습니까? 음. 자, 그렇다. <laughs> 자, 하여튼, 어, 뭐, 어, 각자의 방법이니까. 자, 저는 잘 되는 쪽으로 표현은 해주는데, 근데, 음, 그분이 방법을 고집하면 뭐 크게 더 이상 얘기는 안 해요. 자, 방법이니까. 자, 참고하시고, 음, 방임하면서 이제 물도 아끼겠죠. 음, 자, 그렇다. 자, 참고하세요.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원대가리야? 와, 이거 원순이구나. 아, 개순이겠지. 어. 아휴, 그렇다. 자, 참고하세요. <laughs> 모든 걸 인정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결과를 생각하며 하세요. 이, 아, 몇 메다야? 구 미터겠지? 구 미터 하우스의 결과물은 한 동에 얼마일까요? 이상입니다. 이거 하우스 입구입니다. 입구. 음, 잘 안 크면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까요? 음, 그냥 이, 이중으로 하나 더 해도 되고, 아니면 저걸 풀어서 캐야 안 됩니까? 이게 아무리 안 돼도 한 십 미터 되는데, 그죠? 식물은 이렇게 있다가 확 크기 시작하면 꽃이 없어, 꽃이. 그래서 제가 또박또박 키우라는 거예요. 음. 내가 막 열 동이다 그럼 십 미터 하면 곱하기, 어? 열 동 하면 백 미터 나옵니다. 한 골이 나와, 한 골이. 한 골이, 하... 늦다는 거지. 그죠? 여튼 다 방법론인데 그렇습니다. 음. 제가 타인들의 방법론을 확 어떻게 하지 못해요. 자, 그분들의 선택이니까. 하지만 더 나은 방법도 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음. 자, 참고하세요. 뭐라 그러겠습니까? 자, 이상입니다. 유참에 이불 덮는 겁니다. 이건 운이 맞아야 보는 겁니다. 운이 맞아야. 자, 이렇게 뻘뻘뻘 다칩니다. 어, 집게 요거 이 보온 부직포 비닐로 찝어서 뻘뻘뻘 땡기는 겁니다. 야가 야가 땡기고 저 짝이 있네. 못, 아, 어, 뭐다 어디 갔노? 여튼 이렇게 뻘뻘뻘 땡기는 겁니다. 이거 덕에 성주는 이제 대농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거 보자. 이거 뭐야? 순을 다친 거야 이거? 이거 왜 다쳐? 이거, 이거 그럼 수정 언제 해? 아니, 밑, 밑, 밑에 큰 거만 좀 치면 되는데. 음, 그죠? 위에는 그냥 일하게 일하게 놔두면 되는데. 그렇네요. 밑에 밑에서 치는 거지. 이, 사, 육, 팔, 십. 굳이 어, 위에 수마디 위에서 굳이 이걸 칠 필요가 없다는 건데 너무 많이 친 것 같은데. 자, 하여튼 전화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성주 참외 대박 나오세요. 대박 나오세요. <laughs> 아휴, 하루가 뛰다. 자, 합니다. 식물은 기준이 나와야 돼. 현재 시간이 열 시 반이거든요. 색깔 봐봐, 색깔. 자, 몸띠 색은 그렇다 치자. 근데 이 신초도 색깔 봐봐요. 하, 신초 색깔도 너무 진해. 이러면 순환이 잘 안 돼. 그래서 속도가 안 난대도 속도가. 일월 십오일, 일월 이십일, 결국은 이월 일일. 아, 이제는 수정이 계산이 나와야 돼요. 음. 음. 최종적으로 우리가 농사 지는 이유가 뭘까요? 그걸 생각을 해야 돼. 그냥 때 되면 수정하겠다가 아니고 날짜가 있잖아. 그 날짜를 계산하면서 따라가야 되지. 이게 확실히 어, 덜, 덜 웃자랐는 데가 병은 적어. 근데 우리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때 되면 어? 날짜 대비 계산해가, 응? 병식 날짜가 있으니까 계산해가지고 흘러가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음, 자, 그래요. 음, 아무리 다양한 방법론이 존재해도 아, 참외 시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월, 삼월, 사월, 오월입니다. 그걸 생각을 하면서 했으면 좋겠다. 그게 제 작은 바람이에요. 자, 또 전화해서 <laughs> 물 얘기를 해볼까. 자, 이상입니다.